Hello. Good evening.
아, 내 아들 움직여, 움직여. 백한만 봐, 백한만 형. 레레레레레레레 고. 됐어. 레레레레.
선생님 타격폼 은근히 어울린다. 야! 말이 끝나자마자 또 시원하게 갈라주네. 시원하네.
원스라고.
약간 이 킬로그램 플러스 아이고.
고고고고 형.
지금 몇 아웃인데?
저 글러브 되는 거 안 모았어.
어, 나이스 나이스.
아, 좋았는데.
집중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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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이팅! 화이팅!
오.
너무 늦었다. 어? 나이스. 좋아.
투아웃이야, 투아웃이야. 땅이면 무조건 뛰어. 자.
오.
야, 아유,
잘하고 맞아, 잘하고.
감사합니다.
나이스! 나이스!
나이스!
화이팅!
아, 자신 있게 씨. 몸 나가잖아, 몸.
치고 싶어서.
몸 나가지 마.
오! 위! 위! 위!
네네네네네. 네, 가만 멋있죠.
어? 아, 쳐야지, 쳐야지.
어?
일로! 일로! 볼! 볼!